카페24 쇼핑몰을 운영 중이신데 매출이 늘지 않는 이유를 사업을 직접 하고 있는 제 입장에서 한번 설명을 드려볼게요. 개인 쇼핑몰에서 제일 중요한 건 리뷰예요. 쇼핑몰에 방문하는 소비자들의 오십 퍼센트 이상이 리뷰를 보고 구매를 결정해요. 리뷰를 늘리면 구매하러 오는 고객을 더 쉽게 설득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리뷰가 늘면 매출도 같이 는다고 생각하고 있어요. 그럼 리뷰를 늘리려면 어떤 것들을 할 수 있을까? 저희는 이것도 영업의 과정이라고 생각해요. 리뷰를 고객들한테 더 쉽게 써달라고 말씀드릴 수 있어야 돼요. 내가 이걸 써주는 과정이 불편하지 않아야 해요. 이 두 개의 문제점을 해결하는 데서부터 리뷰도쿠라는 서비스를 만들기 시작했습니다. 리뷰도쿠는 고객들이 리뷰를 쓰는 모든 과정들이 간편해요. 그래서 고객들 입장에서 리뷰를 쓰다가 짜증나서 이탈하는 경험을 최소화시키는 거죠. 카페이십사로 쇼핑몰을 운영 중이신 사장님들이 정말 원클릭으로 리뷰를 유도하고 적립금 주고 고객들한테 감사하다고 댓글 달고 이러는 모든 과정들을 한 번의 클릭으로 끝낼 수 있게끔 만들었어요. 그리고 사장님이 잠깐 자리 비우셨을 때 알바생이 잠깐 들어올 수도 있잖아요. 그 알바생도 십 분만 배우면 바로 쓸 수 있는 시스템으로 구축을 해놨어요. 대다수의 서비스들은 큰 쇼핑몰들을 대상으로 하기 때문에 많은 기능들이 첨가가 되어 있어요. 근데 사실 우리 사장님들은 그 정도 규모의 시스템을 필요로 하지 않으시거든요. 한 달에 팔만 원만 내면 사용하실 수 있는 리뷰 시스템을 만들었고, 이 시스템은 카페이십사 앱스토어를 통해서 다운로드 받으시면 admin 페이지를 통해서 쉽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일단 써보시고 판단해 보세요. 한 달 동안 저희 서비스를 통해서 큰 효과를 보실 수 있습니다.